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천사들 노래 울려 퍼지네 높은 곳에 영광. 천사들 노래 울려 퍼지네 높은 곳에 영광. 구유에 나신 왕 구세주께 다 함께 가서 주 경배해 우리 구원하려 낮은 땅에 오신 주 예수 나셨네. 천사들 노래 울려 퍼지네 높은 곳에 영광. 천사들 노래 울려 퍼지네 높은 곳에 영광. 구유에 나신 왕 구세주께 다 함께 가서 주 경배해 우리 구원하려 낮은 땅에 오신 주 예수 나셨네. 천사들 노래 울려 퍼지네 높은 곳에 영광. 천사들 노래 울려 퍼지네 높은 곳에 영광. 구유에 나신 왕 구세주께 다 함께 가서 주 경배해 우리 구하시려 낮은 땅에 오신 주 예수 나셨다. 영광 영광 노래해. 영광 영광 노래해. 높이 계신 주께 영광 영광 노래해. 영광 영광 노래해. 높이 계신 주님. 목자들 양떼 지킬 때 천사들 소식 전하네. 참 기뻐해 기뻐해. 저 높이 계신 주 찬양. 선지자 예언한 대로 베들레헴 나셨다. 참 기뻐해 기뻐해. 저 높이 계신 주 찬양. 기뻐 참 기뻐하라, 참 기뻐하라, 주께 찬양 드리세. 기뻐 참 기뻐하라, 참 기뻐하라, 주께 찬양해. 기뻐하세. 저 우리의 무하기 우리를 구원하리라. 참 기뻐해 저 높이 계신 주 찬양. 저 높이 계신 주 찬양.
그날 밤에 이스라엘과 온 땅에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었습니다. 거룩한 이 밤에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그의 백성 가운데 거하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천사들 노래 울려 퍼지네 높은 곳에 영광. 천사들 노래 울려 퍼지네 높은 곳에 영광. 부유의 나신 왕 구세주께 다 함께 가서 주 경배해 우릴 구원하여 낮고 천이 오신 주 예수 나셨네. 천사들 노래 울려 퍼지네 높은 곳에 영광. 천사들 노래 울려 퍼지네 높은 곳에 영광. 부유해 가신 왕 구세주께 다 함께 가서 주 경배해 우리 구하시려 낮고 천이 오신 주 예수 나셨다. 베들레헴 마구 땅으로 사랑으로 주 오셨네. 오늘 밤 오셨네. 사랑으로 오셨네. 주하신 이 말구유에 사랑으로 오시었네. 사랑이 오셨네 오셨네 그리스도 사랑으로 오셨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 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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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운 주님의 큰 사랑.